오늘은 도리스 레싱이라는 작가의 풀잎은 노래한다라는 소설을 읽어드릴게요. 도리스 레싱은 2007년도에 노벨 문학상을 받은 영미권 소설가예요. 의문의 살인사건. 신문에 실린 기사예요. 리처드 터너의 아내인 메리 터너가 어제 아침 그들의 농장주택 앞 베란다에서 피살된 채 발견되었다. 경찰이 체포한 하인이 범행 일체를 자백했으나 그 동기는 밝혀지지 않았다. 현재로서는 귀중품을 노렸던 것으로 추측된다. 신문에 실린 내용은 그다지 많은 것을 알려주지 못했다. 어느 지방에서든 신문을 펼쳐든 사람들은 분명 자극적인 제목이 달린 기사를 훑어보면서 만족감에 가까운 감정과 뒤섞여 솟구쳐오르는 작은 분노를 느꼈을 것이다. 마치 어떠한 생각이 확고하게 굳어지기라도 한 것처럼, 예측 정도만 할 수 있을 어떠한 일이 실제로 발생한 것처럼 말이다. 흑인 원주민들이 도둑질을 하거나 살인 혹은 강간 같은 일을 저지를 때마다 백인들은 바로 그러한 감정을 느꼈다. 그러고 나서 그들은 모두 다른 기사를 찾아 신문을 뒤적거렸을 것이 분명했다. 그러나 지나가다 보았건 오랜 세월 동안 꾸준히 나돌았던 소문으로 터너 부부에 대해 알았건간 사고 지역의 주민들은 기사에서 얼른 시선을 돌리지 않았다. 많은 사람들이 그 기사를 오려내어 옛날 편지 뭉치 혹은 책 속에 끼워놓고 아마도 하나의 불길한 징조나 경고로 보관하며 폐쇄된 채 비밀을 간직했던 터너 부부에 대한 기사가 점차 노랗게 변색되어 가는 것을 지켜보려 했을 것이 분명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아무도 그 살인사건을 입에 올리려고는 하지 않았다. 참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다. 사실을 설명해 줄 입장에 있는 당사자들 셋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밝혀지지 않은 사실까지도 육감을 통해서 짐작하는 것 같았다. 터너 부부인 살인사건에 대해서 왈가왈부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모두 입을 다물었다. 주변 사람들이 떨떠름한 표정을 지으며 경계심을 품는 나쁜 사건이라 부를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는 다들 극히 나쁜 사건이라고 판단을 내렸으며 이것으로 터너 부인 사건은 일단락되었다. 공연히 유언비어를 퍼뜨려서 사건을 쓸데없이 확대할 필요는 없다고 모두 암암리에 동의한 것 같았다. 그러나 사건이 발생한 농장 지역에는 백인들이 뜨문뜨문 떨어져 살고 있어서 아주 이따금씩만 만나는 처지였기에 같은 부류의 사람들과 만나려는 욕구가 지극히 강했고 아무리 잡다한 이야기거리일지라도 매일같이 똑같은 얼굴만 보는 집으로 돌아가기 전에 한 시간만이라도 다른 사람들과 신나게 떠들어대려고 했다. 그러므로 보통 때 같으면 터너 부인 사건은 몇 달을 두고 심심찮은 화제거리가 되었을 것이다. 또한 이야기거리가 생긴 것을 매우 고맙게 생각했을 가능성도 있었다. 외부 사람들 눈에는 기운 넘치는 찰리 슬래터가 농장마다 찾아다니면서 지역 주민들에게 입 다물고 있으라고 주의를 준 것처럼 보일지 모르겠으나 그는 결코 그런 일을 한 적이 없었다. 그가 어느 농장을 일부러 방문한 적은 단 한 번도 없고 마음 내키는 대로 걸음을 옮기는 것은 누가 보더라도 분명했다. 터너 부인 사건을 둘러싸고 일어난 일 중에서 가장 흥미로운 점은 이처럼 침묵 속에서 무의식적인 동의가 이루어졌다는 것이다. 모두들 마치 텔레파시를 통해 대화를 주고받는 새처럼 행동했다. 실제로도 그랬는지는 의문이지만 최소한 겉으로 보기에는 그러했다. 사건이 터지기 오래전부터 부부는 평판이 좋지 못했다. 범법자나 숨어서 사는 사람을 대하듯 터너 부부에 대해서 좋지 않게들 말했다. 사람들 대부분이 터너 부부를 실제로 만나본 적이 없었고 심지어는 멀리서 우연히 그들 부부를 본 적조차 없었건만 한결같이 부부를 싫어했다. 도대체 어떠한 점이 그렇게 못마땅했을까? 터너 부부는 그저 외부인과 교제를 끊은 채 고립된 생활을 했을 뿐인데 바로 그 점이 주민들의 미움을 사는 이유였다. 그들 부부는 지역의 댄스 파티나 축제 혹은 운동회 같은 행사에 모습을 나타내는 법이 없었다. 분명 창피스럽게 여길 만한 일이 있는 모양이었다. 모두 그렇게 생각했다. 그처럼 폐쇄된 생활을 하는 것은 옳지 못한 일이었다. 다른 사람들 모두를 무시해도 이만저만 무시하는 처사가 아닐 수 없었다. 도대체가 건방져서 도저히 묵과할 수 없을 정도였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살아가는 꼬락서니 또한 심히 못마땅했다. 터너 부부는 성냥갑만한 집에서 살았는데 임시로 살기에는 그런대로 봐줄 수 있어도 영원한 안식처로는 아주 부적절했던 것이다. 그 정도 집이라면 흑인 원주민들이 살기도 했기 때문에 백인이 그토록 누추한 집에서 살면 공연히 흑인들의 콧대를 높여줄 수도 있었다. 그러다가 누군가 사용하기 시작한 불쌍한 백인들이라는 말이 사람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고 적잖은 사회적 동요까지 몰고 왔다. 당시는 담배로 떼돈을 번 갑부들이 생겨나기 이전이었기 때문에 백인과 흑인의 빈부차가 그렇게 심하지는 않았지만 종족 간의 구분만큼은 엄격했다. 소규모의 아프리카너 공동체는 그들 나름대로의 삶을 영위하고 있었는데 영국인들은 그들을 무시해버렸다. 여기서 아프리카너는 네덜란드 백인을 말해요. 아프리카에 사는 네덜란드계 백인을 아프리카너라고 해요. 불쌍한 백인들이란 그러므로 아프리카너였지 결코 영국인은 아니었다. 그러나 터너 부부를 불쌍한 백인이라고 부른 사람은 그러한 통설을 완전히 무시해버린 셈이었다. 그리고 자신의 주장이 옳다고 끝까지 우겼다. 영국인이든 아프리카너이든 불쌍하면 불쌍한 것인지 도대체 무슨 차이가 있단 말인가? 누가 불쌍한 백인인가? 그것을 결정하는 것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느냐, 다시 말해서 생활 수준이었다. 불쌍한 백인에 대한 논쟁이 언제까지 계속될지는 알 수 없었지만 백인 주민들은 터너 부부를 불쌍한 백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으려 했다. 그렇게 하는 것은 스스로를 깎아내리는 일이기 때문이었다. 터너 부부도 따지고 보면 영국인이니 말이다. 이런 이유로 해서 백인 주민들은 남아프리카 사회의 첫 번째 철칙인 단체 정신에 입각하여 터너 부부에게 손을 써보려고 했으나 아무런 소득도 거두지 못했다. 터너 부부 쪽에서 그러한 노력을 무시해버렸던 것이다. 그들 부부는 단체 정신의 필요성을 인식하지 못하는 게 분명했는데 그들이 주민들의 미움을 받는 진짜 이유는 바로 이 때문이었다. 생각하면 할수록 사건은 더욱더 기묘해졌다. 살인사건 자체는 별반 관심의 대상이 되지 못했다. 아무리 생각해보아도 이상한 것은 사건에 대해서 품는 주민들의 감정이었다. 모두들 메리를 지독스럽게 증오한 나머지 남편인 리처드를 동정했던 것이다. 마치 메리가 정숙하지 못하고 몹쓸 짓이라도 저질러서 죽은 게 마땅 당연하다는 듯이 말이다. 그러나 의문을 밖으로 내비치지는 않았다. 그러니까 동네에서 살인사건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메리 터너 부인이 죽은 거예요. 근데 동네 주민들은 뭐랄까, 그 왜 죽었을까? 왜 죽었을까? 그 아줌마가 왜 죽었을까? 이렇게 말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이 메리 터너와 남편인 리차드 터너는 아주 아주 가난하게 살았나 봐요. 그러니까 아프리카에 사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을 싫어한 거예요. 너무 가난하니까. 너무 가난하니까 싫어했는데 이 부인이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죽었으니까 사람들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이 사람이 정숙하지 못해서 살해당한 걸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제가 이 책을 끝까지 읽진 않았는데 지금 도입부거든요. 15페이지까지 읽었는데 사건이 어떻게 되나 궁금해요. 왜 이 부인은 왜 죽었는지, 그리고 왜 사람들은 이 부인이 죽었는 데서 의문을 표현하지 않고 말도 하지 않는지. 야, 역시 노벨문학상 받은 작품이라서 달라요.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죠? 궁금하신 행복이님들 한번 읽어보세요. 추천합니다. 행복이님들 밥 잘 먹고 잠 잘 자고 행복하게 사세요. 감사합니다.